다 가기 때문에 이거 학생 하나 얘기해 봐 주세요.
뭐야?
2002년생이면 임오 맞죠 이게? 2002년생이면 예, 임오.
2002년이면 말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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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띠.
임오년생. 예.
양력으로 5월이니까 을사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보니까.
1, 4월.
예, 그 다음에 5월 10일이니까 무인.
예. 무인.
그 다음에 뭐 오전 7시 3분쯤이라 하는데 을묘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7시 3분 묘공 맞네. 그럼 을묘. 예?
예?
을묘.
을묘.
네, 맞네.
맞아요. 아니, 그 양력으로 5월 10일이니까 여기에 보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묘시 맞죠?
여기서 5월 을사 5월 10일이니까 을사 무인 맞아요 이게 양력으로?
네.
을사 무인
네. 10일, 11일.
10일 요걸 까만 줄 위에
무인. 맞네.
시가 오전 7시 3분
몇 살인데요?
16이지요.
남자?
중3의 남자.
16은 맞아요.
16. 16.
왜요?
어?
왜? 뭐가 궁금한데요?
아, 너무 답답해.
아,
아니, 사주가 비슷하네.
어? 아, 얘가 너무 답답해.
아, 사주가 억수 비슷하네.
아니, 누구, 수학쌤이랑요?
예. 사주가 억수 비슷하네. <laughs> 사주가 억수 비슷하네.
임오면은 어떻습니까? 이게 발, 그 속으로는 불이 있는데 겉으로는 캄캄하죠.
와,
저게 임오면. 맞나요?
이모? 임오가 그래도 조후로서는 도움이 되죠. 해가를 시켜주는 부분이 있죠. 임수가 그래도 있어야 좋지. 임수가.
어때요, 얘가?
그러니까 이제 4월에 이제 4, 5가 많이 있죠. 화기가 너무 많아. 그지? 4, 5, 인, 묘.
많더라고. 맞아요. 전부.
그러니까 인묘, 진 빼고, 인묘, 진 빼고 다 있네. 인묘, 진, 사, 5인데, 진 빼고 다 있네. 인묘, 진, 인묘, 진, 진 빼고 다 있네. 그러니까 지상이 너무 조열하잖아요. 지상이 너무 조열하니까 이게 그 공부에 대한 그 안정도, 지속력, 지속력. 그러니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화기가 너무 발산돼 버리니까 어떤 그 기억력의 문제. 기억력이 오래 저장해 놓고 그걸
기억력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빨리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예, 수기가 없잖아요.
정신 좀
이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땅밭 다 마르잖아요. 그래서 이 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안으로 깊숙이 저장하는 어떤 그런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인체 내에서도 기억, 기억, 기억. 담아두고 오랫동안 저장해 놓고 쓸 수 있는 일인데 그게 다 날아가 버리니까 이게 공부가 어떤 암기력이 조금 부족해져 버리는 거죠. 암기력이. 빨리빨리 하는 거는 잘해. 빨리, 빨리, 빨리 해가지고 막 속전속결 하는데 그거 해놓고 나중에 이제 참 예, 싹 다 날아가 버린 거야.
빨리 빨리 그렇지. 하나도 몰라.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예, 음량이 너무 치우쳐, 양이 너무 치우쳐져서 오는 그런 부분이 있고, 공부도 지그시 앉아서 그렇게 하는 스타일 아닙니다. 엉덩이가 일단 들썩들썩하고, 예. 일단 가벼워요. 가볍다. 금수기가 있어가지고, 금수기가 좀 있어 잡아줘야 되는데, 오행상. 그것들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항마가 있는 거지. 근데 이 안은 원래 기본적으로 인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육친적으로 보면은. 사도, 편인, 이거는 정인, 이래가지고 공부의 인자의 별은 있어요. 그만큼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는데 공부도 막 확 했다가 있지. 벼락 공부죠. 화끈하게 한번 했다가 막 안 할 때 확 안 했다가 이런 그 불의 속성의 인자로서 편인과 정인의 학문의 별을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다 날아가 버린 거지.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이걸 좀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자는 뭐를 하면 좋을까요? 그래. 네.
이 같은 경우는 이 뭡니까? 이 형살이 있네, 형살. 형살이 있어가지고, 이것은 이제 제일 좀 좋은 거는 이제 공학이죠, 공학. 공학. 화기에 관련된, 공학이죠. 그러니까 전자나, IT, 컴퓨터, 방송, 영상, 뭐 이런 것들 있죠.
근데 뭐 공부를 좀 잘 해야지 뭐 어찌 할 건데.
이런 쪽으로 가죠.
아, 너무 답답한 거야, 내가 걔.
가르쳐주면 까먹고 가르쳐줘.
어. 아니, 오늘 가르쳐주면 내일 오면 몰라.
누군데?
아니, 가르치는 애 중에서.
그러니까.
아니, 오늘 가르쳐주면 내일 오면 몰라.
한 문제를 한 100번 풀어놔서.
아니, 그러니까 계속 그래 해야 돼요. 할 수 없이 하긴 하는데, 계산은 또 엄청 빨라. 암산은 막 하는데,
<laughs> 그게 빠르다, 빠르다.
그래, 내가 거꾸로 공부를 해요, 얘는.
이게. 예.
거꾸로 공부를 하니까.
어.
암산을 하지 말고 쫙쫙 적어가면서 그걸 해야지. 아, 왜 여기가 틀리고 여기가 맞고 이런 거를 정확하게 그 개념이라든지 이런 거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암산은 피, 피
그런 걸 시시하게 생각하나 봐.
뭐, 글쎄.
그래놓고 또 어제 가르쳐 줬던 거 그 다음날 되면 이거 풀어봐 이러면 아, 이러는 거야.
예.
아, 난 미치겠다.
반복이 안 되는 거죠.
응?
반복이.
반복을 그 전날은 계속 하거든.
응. 아니, 집에서 계속 해야지.
하니까 집에서 그걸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그게 게으르거든.
그게 공부인데, 그걸 안 한다는
그 계열은 일단 화기가 많아서 날아가는 게 많고.
그러니까 이거를 차라리 내가 아마 너는 공부를 소질 없으니까 기술
기술을 배워라.
수학은 이런 그 화기보다는 맹의 개념에서 금수지기가 이게 그 수를 하는 개념과 암기력이 있어서 상당히 많이 좋거든요. 이런 것들이.
그래 참.
근데 이런 것들이 없고 양이 태과해 버리면 뭐 빨리빨리 하긴 하는데 어떤 그 지속성 암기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약하죠.
근데 위에 임수 저런 건 어떻습니까? 임수는
근데 임수는 위에만 이렇게 그 떠있지 약해요.
한 번만
이 땅바닥으로 내려오면 다 말라버려요. 땅바닥으로 내려오버려요.
위에 떠 있어가지고 차라리 그게 밑에 있어야 되는데 안.
예, 떠 있으면. 밑으로 내려오면. 그렇죠. 밑으로 이렇게 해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내려와 있으면 괜찮은데,
부모는 좀 어때요? 저는 부모는 좀 잘 사는 것 같은데.
부모는 여기서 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있고, 보자. 어머니가 뱀사네.
응?
어머니가 뱀사라.
어머니가 어때요? 잘 살아요?
어머님이 집안에서 이제 큰 이제 역할을 하는 거지. 예. 어머님 위주로 이제 집이 돌아가는 거지.
집에 돌아가고
어머니가 아버지 역할하고, 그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항상 다 모든 대빵이라. 대빵으로 가는.
자기 부지다.
예.
아버지님은
그러니까 어머니가 돈도 있죠. 이렇게. 사중의 경금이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같이 있는 결실을 안고 있잖아요. 그런데 화 입장에서는 금을 보면은 편재라고 하거든요.
편재. 편재니까 돈을 안고 있는 형상이라, 뱀이 안에 예, 들고 있다. 그래서 예, 사는 동네가 굉장히 뭡니까?
아버지는 별로 힘도 없고.
사람들이 많고 백화점도 막 있고 동네가
진짜 좋은 데 살죠 보니까 부자라고.
부자 동네.
그러니까 안 되는 애 자꾸 시키려고 그래.
그러니까 안 되는 애는 자꾸 시키려는데 내가 이걸 누굴 소개를 받아가지고 얘 수업을 하고 있는데 수업을 해보니까 아 이게 아닌 거야. 그래서 차라리 난 아닌 건 아니다라고 딱 얘기를 해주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아 얘는 공부 쪽으로 아니다.
예.
아마 다른 기술로 가는 게 안 낫겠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 정도예요.
예?
그 정도.
중3이니까 지금
부모하고 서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그거를 그렇게 미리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는 게 안 맞겠나 싶어가지고 또 너무 나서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서는 거죠. 지금 중3인데.
이거는 예, 지금 대운이 이 대운이지.
후가 대운이네.
9, 19이지.
예.
지금 요 대운을 지금 16세니까 요쪽 대운이 물렸거든요. 이 사주는 예, 육친에서 담 찾는 게 아니고 조후 실조. 요게 답입니다. 조후 실조. 그러니까 여름에 태어나서 이 을목도 불이 앉아 있으니까 다 타버리지. 그리고 옆에 오도 있고 또 목도 있고 다 타버려. 그러니까 이 음기가 하나 달랑 있는데 이 하나로서는 이 많은 열기의 양을 제어가 안 된다는 거죠. 그 더군다나 9대운 10대운 오니까 병오 정미에서 불기운이 또 매도, 이거는 5월의 매돌이죠. 망종의 기운이 요거는 소서죠. 그러니까 열기가 가장 더운 어떤 대운적 흐름에 또 원래 더운 데다가 목도 많은데 이게 조후실조에서 양기에 의해서 확 다 날아가 버린 거야. 근데 이런 애들이 특징으로 행동이 억수로 민첩한 빠르지 않으면 억수 느려요. 영감이다, 영감. 영감 아니면 너무 빨라. 그래서 요 답은 뭐냐면은 조후실조에 의한 학습 방해가 있다고 단정을 지어요. 이 사주는. 이 사주는. 그래서 공부는 일단 안 됩니다. 야. 그래서 어떻게 짜주냐면은 음기를 보충해주는 어떤 그 생활 풍수를 많이 짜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귀찮아요. 공부도 귀찮고, 내가 볼 때는 수가 없고 이래서 귀찮고 막 지금 대운도 오미 대운은 넘어가지 열기 많은 데 가지. 그러니까 농부가 안 그래? 아까 얘기했다 아닙니까?
좀
애하고 상관해요.
5월 달에 농부가 더위가 너무 과장되니까 너무한테 귀찮아가지고 시키다 보니까 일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 계절에 오는 어떤 그 자기의 습관이지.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공부를 소홀히 하지. 이거는 뭐 육친으로 인성이 아무리 있다 그래 해도 인성이라는 공부 인자거든요. 육친적으로. 엄마가 있어도 엄마가 옆에 붙들어 매도 오히려 이 애는 엄마가 있음으로써 더 방해와요. 공부가. 엄마하고 같이 더 깝깝하고.
맞아요, 깝깝해.
예.
절대 집에서는 안 되겠다.
예.
그러니까 부모가
엄마가, 예. 엄마가 하는 소리는 전부 다 잔소리 들리고,
맞아요, 맞아요.
소리만 들리겠네.
아니
공부 안 하니까 막 엄마는 공부를 해야
잔소리 들리고, 예.
엄마 그래서 아예 뭐 화만 버럭버럭 내니까 엄마도 요즘은 얘기를 안 하는 것
되겠고 시켜야 되겠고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있으니까 안 좋아지는 거지.
같더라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히려 억수로 좋은 존재인데, 아버지도 엄마 등살에 힘이 밀려가지고, 아버지도 그렇게,
그래.
말빨이 안 되네.
맞아요. 그걸 못해.
예, 어머, 컨트롤을 못 한다니까.
부모가 컨트롤을 딱 해줘야 되는데
아버지가
예, 아버지가 그 컨트롤을 못 한다니까.
그게 뭐 딱 돼 있네. <laughs> 그게 싸주고 조용하게
야,
아버지도 저 불구덩이에, 그지? 불이 있어가지고 지도 물이 마르는데, 내 코도 석자단 말이야.
내 코가 섰자.
자기도 시원한데 어디 가가지고 어디고, 아버지도 조금 이제 해외로 가고. 이 사주는 뭐냐면은 해외 갈 팔자라. 해외.
해외를 가야지 좋은데
예.
데리고 가세요.
아 유학을 보내라 해야겠다.
유학.
아 이거 맞네.
시원한 데로 보내가 막 해외를 유학 보내가지고 가는 팔자지.
내가 유학 보내는 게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유학.
물을 쫓으면 해외잖아요, 수.
어 맞네 맞네 맞네.
예, 해외.
아, 좋은 길 찾았다,
예.
밤 나왔네 이제.
야.
해외 보내라 해야겠다.
해외 유학 보내고.
큰 돈 안 들여. 돈 없는데.
참 이거 많이 뭐 이런 것들 많이 보니까 많이 다뤄왔던 부분이거든요. 옛날에도 이런 거 조우가 <laughs> 불구디가 이렇게 많으면 조우 실조돼가지고 막 귀찮고 공부도 잘 안 할래. 뛰노는 게 제일 좋게 해요. 밖으로 막 뛰다니고 천방지축 뛰다니면서 이제.
공부는 비밀이야.
공부 뒷전이라 보면 맨날 거짓말만 하고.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공부는
아 그러니까 뭐 때문에 했어요.
핑계거리, 핑계거리.
뭐 때문에 뭐 해요. 뭐 이렇게. 저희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가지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렇죠.
의욕이 있어야 돼.
예,
어용이 있어요.
제 한 명뿐이 없어요.
그게 중요한데. 예?
제 한 명.
아니 다른 애들이 있는데 쟤가 문제라고.
아니 그 집에 애
저 집에 형제가.
아니 둘이 남매.
하나예요.
그 밑에 애도 있고.
밑에한테 걸어야겠네 희망.
그렇죠. 이제 딱 정리를 하자면, 자, 마무리를 할게요. 정리하자면 오늘 배웠던 부분에 4월달, 5월달의 부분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계절에 대한 그 환경에 대한 어떤 그 조후를 생각하고 농부가 아, 그 계절에 아, 귀차니즘 발생하니까 일에 대한 어떤 그 부분이 적극적으로 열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귀찮다, 이게. 그런 갖고 있는데 옆에 또 다시 목과 화기가 있으니까 그게 더 가중이 돼버리니까 더 귀찮고, 또 대운이라는 거 있어요. 대운. 우리가 대운 10년 10년 찾아오는데 이 10년 대운 또 화가 들어오니까 그런 여름에 열기들이 확 차니까 이게 막 너무 귀찮고 하기도 싫고 사람이 게을러지고, 이 게을러지는 팔자라. 그렇게 게을러짐으로써 하는 오는 어떤 일에 대한 지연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학생이면 공부가 안 될 것이요. 어른이면은 일에 대한 부분에 적극적이지 못한 게 있기 때문에 일에 대한 것도 돈벌이도 안 된다는 거죠. 이미. 그런 전제 조건이 깔렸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수업했던 내용을 가지고 풀으면 아주 좋은, 좋은 명식이에요. 이게 비교를 해보면. 이제 오행이 이렇게 금수가 골고루 씻겨 있으면 이까지는 안 가거든요, 이 사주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꼭 가지고 있다, 이러면. 이런 것들. 어머니도 돈 잘 쓸 낀데,
잘 쓰는 것 같아요. 아, 어머니가 성격이 좋아요.
화끈하다니까.
맞아.
그러니까 이 아이도 이제 이런 환경이 지배적이지만 이 뱀사하고 이 화하고 어머니가 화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르는데 잘 질러, 어머니가. 화끈하게 돈 있을 때는 막, 쌤 얼마입니까? 아, 내가 주는데 줄게요. 딱 줘버린다니까. 그만큼 내지르는 힘이 엄마가 강하거든요. 그만큼 시원시원한데.
근데 나중에
그래서 엄마의 특성이 그렇다니까. 안 되면 엎어본다니까, 열일해서.
그래서 내가 한 달 딱 해보니까, 아, 이게 누군가 하다가 자기가 나한테 이제 소개를 해주는 거야.
도저히 안 돼서.
도저히 지도 안 되니까 이제 나한테 소개를 했는데, 내가 한 달 딱 해보니까,
네.
지금 유명한 바 소개를 시켜드렸네.
와, 이거 아닌 거야. 딱 보니까.
근데 어머니도 이미 아는데 뭐. 안 되는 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알고는 있어요. 맞아, 알고는 있는데.
그래 해야지만 자기 마음이 든든하니까.
아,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해서
그거라도 쥐고 있어야지 가위라도.
유학을 좀
인문계는 보내긴 보내는데 1학년 때 보내자마자 미국으로 보냅시다. 이렇게 얘기는 해봐야겠다.
<laughs> 그거 괜찮은데, 그 해외로 유학을 보내.
딱 나오네 답이. 해자출.
보내는 내가 딱 보내줄 테니까. 근데
뭐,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게?
예?
가능해요.
아니 뭐 완전히 그냥 외우게 해야지 뭐.
아, 왜 암기를,
안 될래. 못 외우면 그렇지.
그러니까 엄마랑 먼저 상담을 해야겠다, 맞지?
우리 국내에서 공부하는 거하고 뭐 그리 많이 차이는 안 나지?
조금 갔다 오면 제가 뭐 해보니까 한 1년에 한 2천만 원 정도. 그냥 유학 보내지 말고 그 미 국무성을 통해 가지고 그래 이래 보내는 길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미국 국무성을 통해서 하는 그게
정식으로.
아, 네네네.
있어요. 그래 그걸로 보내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들더라고.
한 해에, 1년에.
네.
그 야는 보내야 돼. 저 외국으로 좀 보내가지고.
됐네 이제.
이 애는 오래 있을수록 해외 좋아요. 오래 있을수록.
그러니까 내가 저 다 열어줄 테니까 좀 주시오 이래 하고 하면 되겠네.
네.
<laughs>
방법을 오늘 찾았잖아요, 이제.
예.
이런 것들이 나오지.
내 얘기를 해봐야겠어.
자, 오늘 그럼 수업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예.